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오늘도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어서오세요. 컴샵입니다. 오늘도 영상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이하게 잘만 특집입니다. 예, 잘만해서 이거저거 그동안 좀 많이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따로 영상을 찍지는 못해가지고, 한꺼번에 좀 <laughs> 일이 좀 많이 쌓여서, 잘만 특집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설정, 구독 설정 좀 이상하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잘만 제품들을 좀 많이 제가 보여드릴 건데, 잘만을 먼저 얘기하기 전에 잘만에서 또 뭐 이렇게 다이어리하고 새해가 돼가지고 2022년 새해가 돼가지고 다이어리하고 뭐 이런 것도 좀 보내주셨어요. 다이어리랑 저는 다이어리는 쓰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요거는 저희 카페 있죠? 네이버 카페 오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거는 그냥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그 텀블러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 다나와 잘만, 뭐 다크플래시, 어로스 뭐 이런 식으로 AMD 뭐 이런 텀블러도 제가 3개를 받았어요. 요거 다이어리 3개, 그리고 요거 달력도 뭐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뭐 여러 가지 있네요. 잘만 포함해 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네이버 카페에 신청해 주시면, 제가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이거 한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달력, 그 다음에 요거 뭐야, 그 다이어리, 텀블러 총 3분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적으로 이 잘만에서 새로운 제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요 잘만에서 CNPS 7600 RGB라고, 요건 이제 사무용이에요. 사무용인데 AMD 3000G인데 요게 아무래도 좀 쿨러가 좀 빈약하죠. 쿨러가 좀 빈약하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넣어주려고 해요. AM4도 지원이 돼서, CNPS 7600 RGB, 보시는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요거 한번 잠깐 볼까요? 요거가 그리고 요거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잘만에서 제품이 뭐가 새로 나왔냐면 많이 보내주세요. 이거 수냉 쿨러, 2열 수냉, 요것도 제가 이제 조만간에 조립을 할 거예요. 요거랑 Z1 아이스버그라는 케이스에 넣을 거고, 그리고 요것도 CNPS 10X 퍼포마, 요것도 화이트 색상, 예, 쿨러가 새로 나왔어요. 요것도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알파, 예, 알파 쿨러, 이거 쿨러 요것도 화이트로 하나 보내주셨거든요. 요것도 제가 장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CNPS 7600 RGB 요 쿨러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간단하죠 뭐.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한번, 이거 RGB 연동도 되나 보네. RGB 연동이 되나 보네. 아, 근데 이거 5V 꽂아야 되나 보다. 5V 꽂아야 되나? 아, 이러면 좀 에반데? 그죠? 이거 한번 조립 한번 해볼게요. 장착은 뭐 이렇게 했는데, 장착은 AMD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AMD는 그냥 요 끝에 요거 끝에 여기 걸어주고 그냥 눌러서 이렇게 장착해주면 돼요. 예. 요거는 뭐 장착 금방 뭐 어렵진 않습니다. 인텔은, 예, 요거 그냥 꽂아가지고, 예, 이거 꽂아가지고 하면 되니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 넣어봤어요. 아우, 색깔이 좀 은은하니 소확행이에요, 소확행. 이 3000G에는 타워형 쿨러 이런 거 넣는 거 좀 부담스럽잖아요. 예, 요 가격은 얼마지? <laughs> 가격을 안 받네? 한 10,000원 정도 하겠죠? 만 얼마, 10,000원 초반 할 것 같은데? 예, 색깔이 이 5V 연동 그 케이블이 있는데 저거를 안 꼽아도 기본적으로 그냥 저 PWM CPU 팬에다 꽂으면 그냥 나옵니다. 예, RGB가 그냥 연동돼서 나오니까 요거는 근데 이제 바꿀 수는 없겠죠. 근데 색깔이 이 은색하고 이 실버 색깔 있죠? 실버 색깔하고 조화가 예술인데요. 굉장히 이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이뻐서 놀랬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소소한 뭐 AMD 3000G나 인텔 뭐 골드, 펜티엄 골드 뭐 이런 거에 넣을 때는 부담 없이 넣기에는 아주 좋은 쿨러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넣으면 왠지 내 컴퓨터가 더 있어 보여. 왠지 좀 약간 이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 은색 실버 은색에 이렇게 비추는 게 있잖아요. 약간 이 비추는 게 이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이쁩니다. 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네. 그러면 다음 제품. 자, 잘만 특집을 이어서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는 5800X, 예, 잘만의 수냉 쿨러, 2열 수냉 쿨러인 레졸레터 5 Z24 블랙이라는 잘만에서 잘 만든 <laughs> 잘만에서 잘 만든 쿨러, 네, 2열 수냉 쿨러입니다. 이게 K사존 제가 띄워드릴 텐데 K사존에서도 평가가 굉장히 좋았고, 다만 뭐 소음이 조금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네, 그거는 뭐 성능이 좋으면 커버가 되나? 아무튼 소음이 조금 있다는 평가가 있고, 그리고 성능은 뭐 굉장히 좋다라는 그런 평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잘만해서 나왔습니다. 새로 나온 지가 좀 됐는데, 요게 좀 특이하죠. 여기 지금 상당히 여기 요 부분이 라디에이터하고 라디에이터 쿨러는 이 쿨러의 그 쿨러랑 똑같은 건가? 퍼포마? 퍼포마 쿨러하고 왠지 비슷하게 생겼네요. 요 쿨러가, 다만 요쪽 부분, 요 부분이 약간 특이하게 생겼죠. 요 부분을 제가 일단은 이거 조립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Z1 아이스버그라는 케이스, 요것도 잘만 거죠. 아이스버거라는 케이스예요. 조금 독특하게 생겼죠? 요것도 한번 조립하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잘만 쿨러를 보고 있는데요. 잘만 이 수냉 쿨러를 보고 있는데, 요렇게 또, 이게 따로 컴파운드를, 따로 ST 잘만 ST18, 요 compound thermal grease를 이렇게 따로 넣어주네요. 아, 이런 거는 뭐, 이런 포장, 야, 이런 포장은 좀 보기 드문데, 그죠? 야, 좋다. 이런 거 넣어주고, 한번 볼까요? 요렇게 따로 이렇게 넣어줬어. 이런 식으로. <laughs> 자, 네, 이렇게 해서 잘만에서 만든 짤만든 케이스. 네. 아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쿨러도 솔직히 좀 호불호가 갈리긴 할 건데, 호불호가 갈리긴 할 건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성능은, 와, 성능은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역대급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계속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온도가 5800X인데도 불구하고 이 CPU 온도가 지금 57도 보이세요? 이거 100% 로드 100%거든요. 온도가, 아, 온도 너무 착한데? 57도, 60도 조금 많이 오르면 진짜 61도. 그리고 이 케이스 자체가, 이 팬도 이 잘만 케이스가 요게 PWM으로 다 돼요. 아, 이거 쿨러도 마음에 드는데? 쿨러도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좀 소음은 좀 있어요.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게 귀에 가까이 되면 소음은 조금 있습니다. 예, 소음은 조금 있는데 그래도 성능을 보자면, 성능은 뭐 거의 끝판, 진짜 내가 봤을 때 NZXT급 보다도 좋나요? 아무튼 잘만에서 만든 수냉 쿨러 요거 알아봤고요.
자, 네, 요번에는 잘만의 알파라는 알파 28 화이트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PC 업그레이드인데, 요거 화이트 잘만 특집이잖아요. 네, 요건 이제 화이트 수냉 쿨러인데 아마 요렇게 생긴 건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그 신형 새로 나온 수냉 2열 수냉 쿨러 240mm 짜리거든요. 네, 요것도 한번 완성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케이스도 잘만 Z3 제가 검은색 보여드렸죠? 요거는 이제 하얀색 Z3 아이스버그 화이트. 네, 요것도 조립 완성되고 난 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조립하고 있는데요. 요게 280mm가, 네, 280mm가 된다고 나와 있긴 한데, 요게 이제 그 쿨러마다 약간씩 사이즈가 달라서, 네, 280mm가 처음에 넣으면 이 케이스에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 쿨러를 좀 원래 이렇게 우에 있거든요. 이렇게 다 우에 있는데 이거를 조금씩 내리면, 예, 요 정도씩 내리면, 예, 요 280mm를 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아까 제가 설명을 잘못 드렸는데 280mm예요. 280mm고 제가 지금 조립하다가 발견했는데 여기 잘만 요 마크가 이렇게 있는데 이쁘네요. 잘만, 잘만. 근데 약간 삐뚤어진 것 같은데 아닌가? 제 마음이 삐뚤어졌나 봐요. 자, 이거 조립 한번 해볼게요. 자, 네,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습니다. 네, 어떤가요? 잘만, 약간 이 천문대 같아. 천문대, 우주인, 뭐 약간 질감도 아주 좋고, 플라스틱인데 질감도 아주 좋고, 이 천문대에서 뭐 이렇게 바라보는 것 같아요. 쏘는 것 같아요. 이 저만의 생각인가요? 잘만 표시도 아주 이쁘게 돼 있고, 여기도 각인이 이렇게 되어 있고, 쿨러하고 요거는 색상이 RGB가 이렇게 맞아요. 요건 나중에 이제 동생을 줄 컴퓨터라 일단은 그 그래픽카드는 가지고 있는 걸로 넣을 거고, 요게 이제 실제로는 5V 동작이 되긴 하는데, 이것도 이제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5V 동작을 하고, 그리고 요 뒤에 보면 요거 있죠? 요거? 컨트롤러가 따로 있습니다. 예, 컨트롤러로 이런 식으로 끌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 뭐 이런 것도 바꿀 수 있고, 이런 것도 되고, 그리고 온도나 이런 것도 상당히 잘 잡아주고 있어요. 온도도 저희가 이제 이 CPU가 9700K인데, 네, 49도, 뭐 풀 로드 했을 때 49도 정도 나오고, 뭐 아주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한 네, 화이트 컨셉. 이거 Z5, 이거 Z3인가? 이렇게 해서 잘만 특집. 네. 근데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요거는 그냥 저 퍼포머가 화이트 버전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 받았는데 브라켓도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이거 신청하시는 분 있으면, 예, 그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렇게 해서 잘만 Z3 아이스버그, 예. 그리고 요 쿨러 알파가 그 워킹데드의 그 걷는 그 알파 대장 있는데, 아무튼 걔 알파, 280mm 짜리도 같이 봤습니다. 네, 뭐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온도도 잘 잡아주고 소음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네, 이렇게 해서 그 잘만 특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